우리 농산물의 숨은 효능과 건강 정보를 전해드리는 건강 톡톡, 알고 먹는 우리 농산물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어떤 건강 먹거리가 준비되어 있는지 현장에 나가 있는 김하영 기자가 소개합니다.
여전히 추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지만 이곳 마트에는 어느새 봄을 알리는 채소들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반찬거리를 구입하기 위해 많은 분들이 나와 계시는데요. 가장 인기 있는 제철 농산물은 어떤 걸까요? 안녕하세요. 오늘 뭐 사러 나오셨어요?
봄동이.
봄동 즐겨 드세요?
이맘때쯤이 봄동이 제일 맛있을 때라 많이 사다 먹어요.
봄을 알리는 채소 중 하나인 봄동은 겨울철 노지에 파종해서 봄에 수확하는 배추를 말합니다. 잎이 땅바닥에 붙어 자라서 납작배추, 따깔배추 등의 별명으로 불리기도 하는데요. 겨울철 추운 날씨로 인해 잎이 꽃처럼 옆으로 퍼진 게 특징인 봄동. 일반 배추보다 수분이 많고 조직이 연해서 아삭한 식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봄동은 비타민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노화 방지에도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맛도 몸에도 좋은 봄동을 어떻게 요리하는지 들어볼까요?
그래서 끓는 물에 데쳐서 된장 넣고 여러 가지 양념 넣고 조물조물 무쳐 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삼겹살에 싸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이거 상추나 이런 것도 맛있지만 이것도 굉장히 고소하거든요.
봄동은 겉절이나 국, 나물 등 다양한 요리로 활용해 먹을 수 있는데요. 특히 이 봄동 겉절이 하나면 겨우내 잃었던 입맛 돋구기는 물론이고 건강에도 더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봄동은요, 요즘 제철을 맞이해서 많이 드시는 채소인데요. 베타카로틴 함유량이 아주 높은 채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산화 작용을 도와서 노화 방지나 또 암 예방에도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반면에 봄동은 단백질과 지방이 부족하기 때문에 돼지고기와 같이 쌈을 싸서 드시거나 또는 겉절이로 함께 곁들여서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 구수한 된장에 달짝지근한 봄동으로 맛을 낸 요 봄동 된장국 한 그릇이면 다른 반찬 필요 없겠죠? 만약 나물이나 국거리로 요리할 경우에는 옅은 소금물에 헹궈서 간이 잘 배게 하는 것이 좋다고 하니 기억하시고요. 그렇다면 싱싱한 봄동 고르는 법 알아볼까요?
잎은 지금은 보시다시피 깨끗하게 좋잖아요. 속이 조금 노라면서 파란 거 올록볼록한 거. 네, 조금 뻣뻣해도 그게 고소하고 맛있어요.
봄동은 밑동을 자른 뒤 이렇게 한 입씩 떼어내 흐르는 물에 6번 정도 씻고요. 물기를 제거한 후 비닐팩에 밀봉해 보관하면 되는데요. 보관 기간이 길수록 비타민의 손실이 커진다고 하니 가급적 빨리 섭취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건강 톡톡 알고 먹는 우리 농산물 전해드렸습니다.